안녕하세요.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맹탐정 고민 상담소라는 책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책은 청소년 친구들에게 추천을 하고요. 어, 고학년 친구들이 읽기에도 무리가 없는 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책의 주인공이 중학교 일 학년 친구로 나오거든요. 이 책은 시리즈로 지금 이렇게 두 권, 현재까지 두 권이 나와 있고 앞으로 삼 권도 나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즐겁게 읽었기 때문에 이 시리즈들을 다 읽어볼 어, 생각입니다. 이 책은 일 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흘러가는 책입니다. 일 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쓰여진 소설은 사실 그 주인공의 캐릭터가 소설 전체의 분위기를 좌지우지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제가 아까 전에 굉장히 유쾌하고 재밌게 읽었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이 주인공 맹승지 캐릭터의 성격 때문입니다. 이 책에 나오는 맹승지는 정말 유쾌한 친구입니다. 어, 귀엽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엉뚱하기도 하고 그리고 호기심이 넘치고, 하지만 그 가운데 어, 생각을 깊이 하기도 하고 그 나이 또래에 정말 할 수 있는 고민들을 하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어, 이 친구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제목에서 알 수 있다시피 승지는 어, 탐정을 꿈꾸는 친구입니다. 어떻게 보면 친구들 사이에서는 조금 친해지기 어려운 친구로 그려져요. 좀 독특한 친구이죠. 어, 뭐 다른 친구들한테 피해를 끼치거나 나쁜 행동을 하거나 전혀 그렇진 않지만 왠지 모르게 어, 좀 사 차원에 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진 친구예요. 근데 승지는 자기 자신이 그렇다는 것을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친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주눅들거나 어, 슬퍼하지 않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 그 탐정 일을 계속해 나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런 승지에게 사건을 의뢰하는 네 명의 인물들이 등장하고 이 책은 그 네 개의 사건을 풀어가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사건을 이제 잠깐 소개하면 첫 번째 사건은 엄마의 간섭에 시달리는 오 학년 유나 이야기가 그려지고요. 두 번째는 좀 더 넓은 곳에서 공부를 해서 자신의 꿈을 펼치고자 하는 영원 언니와 또 그거를 반대하는 엄마의 이야기가 그려지는 사건으로 두 번째가 그려지고요. 세 번째는 이내의 자아실종 찾기 사건인데요. 음, 뭐 자아실종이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 자아라는 이야기가 사실 어떻게 보면 사춘기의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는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 세 번째 사건이 상당히 어, 의미 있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마찬가지로 그 사춘기의 친구들이 고민할 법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용우의 사건 그려지는데요. 사실 이 네 가지 이야기는 탐정 승지가 바라는 그런 추리소설과 같은 이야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승지는 탐정을 빙자한 어, 고민 상담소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저는 이걸, 이 책을 읽으면서 어, 승지가 나중에 정말 훌륭한 어, 상담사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세 번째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승지에게 어느 날 이내라는 친구가 어, 자기의 자아를 찾아달라는 그런 사건을 의뢰합니다. 자아를 찾아달라니요? 자아를 찾아달라는 말에 승지는 깜짝 놀라는데요. 왜냐하면 승진의 아빠는 자아를 찾는다는 명목으로 집을 떠나서 승지와 같이 살고 있지 않은 인물로 나옵니다. 이 책은 네 개의 사건으로 구분되긴 하지만 전체적인 큰 스토리라는 게 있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인물로 승지의 아빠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승지 아빠는 서울대를 졸업한 아주 훌륭한 인재이지만 어, 가장으로서의 역할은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인물로 그려지는데요. 자아를 찾는다고 어느 날 어, 훌쩍 집을 떠나버린 아빠가 처음에 이제 전면에 등장이 되는데 책의 끝까지 읽다 보면 아빠의 그런 사정이 드러나는데요. 이 세 번째 사건을 통해서 승지는 아빠와 또 마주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이내의 사건은 이내의 부모님께서 이혼을 하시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내가 아빠랑 살 것인지 엄마랑 살 것인지를 결정해야 되는 순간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내는 나는 누구랑 살아야 될 것인가의 문제를 두고 자신의 자아까지 생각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어, 이내의 아빠는 부자예요. 의사 선생님이거든요. 이내는 그동안 아빠가 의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고 돈을 많이 번다라는 것에 대해서 자기도 모르게 그 혜택을 누리는 것을 즐기고 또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거예요. 하지만 엄마를 따라가게 되면 자기가 지금껏 누렸던 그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없게 되는 상황에 놓이는 거죠. 굉장히 어떤 딜레마에 빠진 거죠. 엄마도 좋아하고 아빠도 좋아하지만 어떤 자기 현실적인 문제로 봤을 때 자기는 아빠랑 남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러면 그게 엄마를 배신하는 행위는 아닌지, 이런 입장에 놓였을 때 과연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거기에 이제 좀 더 들어가니까 자아, 그럼 나의 자아는 무엇인가까지의 고민이 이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나는 어떤 인간인가, 나는 굉장히 속물적인 인간이 아닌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승지의 아빠도 마찬가지입니다. 승지의 아빠는 자아를 찾아서 떠난다고 얘기했지만 실제로는 사법고시에 매달렸던 사람인 거예요. 그 붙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희망의 가능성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자꾸자꾸 그 시험에 도전을 하는 거죠. 하지만 결과는 계속 좋지 않았어요. 그거를 인정하지 못하고 사법고시만 패스하면 행복해질 수 있다고 아빠는 생각하면서 살았던 거죠. 하지만 인생은 그런 게 아니었어요. 승지는 이내 사건을 해결하면서 아빠에게 재차 묻습니다. 그래서 아빠는 자아를 찾았냐고. 사춘기라는 그 청소년 시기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는 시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린아이에서 어른이 되어가는 나는 도대체 어떤 인간일까를 고민해야 하는 이 시기에 자아찾기는 어떻게 보면 이 책의 핵심 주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승지는 이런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동안 자신의 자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나는 계속 탐정일을 해야 할 것인가? 중학교 일 학년이 탐정놀이를 한다고 뭐 사사건건 사람들의 일들에 간섭을 하고 다니는 것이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이상하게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승지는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어, 책의 말미에 가서는 잠시 휴업하기로 하는 상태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저는 이 일련의 모든 과정이 정말 요 시기에 친구들이 느낄 수 있는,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느낄 수 있는 일련의 과정으로 어, 잘 표현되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런 면에서 저는 정말 승지라는 캐릭터가 정말 훌륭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알고 그 일이 어, 일단 누군가에게 그렇게 큰 응원을 받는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시험해 보는 거잖아요. 직접 해보면서. 모든 일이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고민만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고민하지 않으면서 사는 사람들은 없거든요. 하지만 고민을 한다는 거는 어, 일 차적으로 변화를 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 고민을 하면서 동시에 시행을 같이 해보는 거죠. 직접 해보면서 배우는 것이 분명히 있고 깨달음이 분명히 있고 실패를 하는 것도 하나의 큰 경험이 되니까요. 그 결과가 성공이든 실패이든 그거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은 계속 계속 나아가는 것이니까요. 어느 순간에 가서 딱 끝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승지에게 이제 배웠으면 하는 점은 이 순간을 잘 기록하는 거예요. 승지는 탐정으로서의 자질이 굉장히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기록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을 기록을 해두는 거죠. 기록을 해두고 다시 한번 보면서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사건의 실마리를 점점 찾아가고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향으로 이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 책을 읽으면서 두 번째 책도 꼭 읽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책은 승지가 이제 좀 더 잘한 이야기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책은 보니까 연애 이야기더라고요. 누군가를 좋아하는 그런 감정 사이에서 또 성장하는 승지의 이야기를 기대하면서 유진쌤 책책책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